이번에는 과학과 예술의 만남 사이언스 앤 아트 시간입니다.
네, 오늘 사이언스 앤 아트에서는 세종대왕, 조선의 문화를 꽃피우다라는 주제로 세종대왕의 음악적 업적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립국악원 강다겸 학예연구사 자리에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에서 제가 좀 언급을 한 것처럼 세종대왕이 남긴 역사적인 업적 중에 음악과 관련된 부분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조선 초기에 나라를 안정시키고 조선 왕조가 500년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도록 훌륭한 정치를 편 임금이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세종시대는 왕권과 신권이 조화를 이루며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와 문화도 크게 발전해서 우리 역사에서 가장 문화가 발달한 전성시대로 꼽히고 있습니다. 백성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한 매체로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이를 토대로 새로운 음악을 만들고 음악을 표기할 수 있는 정간보라는 악보를 창안하는 등 세조의 음악 문화는 한국 음악사에서도 매우 중요한 역사적인 산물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세종대왕의 음악적 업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세종대왕은 모든 음계의 바탕이 되는 기본 율관을 사용해서 음높이를 제정하고 궁중의 제사 및 연예 음악에 연주에 필요한 악기들을 새로 만들어내고 또 새로운 음악을 창작하고 음악을 기록하는 악보를 처음으로 창안해내는 등 이 사실들은 곧 중요한 세종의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조선 초기 문화사에서 특기해야 할 사항들은 우리의 민족인 문자인 한글 창제듯이 세종조의 정간보의 창안과 이 신악의 창제는 조선 초기의 음악사에서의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정간보라는 악보와 세종대에 창작된 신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이 세종대왕이 창안한 정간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정간보는 음악을 기보하는 악보입니다. 그 형태는 영속된 네모칸으로 되어 있고 마치 원고지 같기도 한데요. 옛날에는 네모칸 한 칸이 우물 모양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이 이름을 우물 정자를 사용해서 한 칸을 정간이라고 부릅니다. 이 정간 한 칸을 한 박으로 인식해서 그 한 박의 기준은 음악에 따라 다소 느리고 또는 빠르게 측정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세종대왕이 만든 신악인 정대업 중 소무의 악보입니다.
네네.
음.
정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남황에 한자가 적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한자들은 음의 높낮이를 나타내는데 이를 율명이라고 하고요. 이 율명은 남녀, 황종처럼 원래 두 글자이지만 편의상 앞에 율명은 첫 글자만 기입을 합니다. 율명은 서양의 오선보에서 비교를 하게 되면 음이름과 같고 이 율명에 나왔던 황종의 음은 서양음악에서 C음, 그리고 남녀음은 서양음악에서 A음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정간보는요, 우리의 소리와 그리고 우리 음악의 높이와 낮이를 구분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서 서양의 오선보와 가장 유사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세종대왕이 창안한 이 정간보는요, 우리가 오선보와 같이 형체가 없는 소리를 잡아두기 위해서 갖춰야 할 음악의 길이와 높이라는 기본 정보를 공유하고 있고 다만 표출된 형태가 서양의 오선보와 다를 뿐입니다.
네.
세종대왕이 창안한 이 정간보는 우리나라 최초의 유령악보라고 칭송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청각을 시각화하는 우리의 전통적인 기보법인 정간보는요, 지금도 전통 음악을 연주할 때 활용되고 있는 소중한 우리의 기록 문화유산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정간보에 이어서 또 세종대왕이 창제한 신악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새로운 음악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어떤 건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세종시대의 음악은 정간보를 활용해서 세종장원대왕실록 건 136에서 건 146에 기록되어 있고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신악이란 세종대왕이 조선 창업의 공덕과 번영을 형용한 용비어천가에 기록된 용비어천가 가사에 기존에 전래되었던 악장들을 참고로 해서 새로 만든 곡으로 정대업, 보태평, 복례의, 발상 등의 악무를 말합니다.
네.
세종대왕 실록 악보에 전하는 15세기의 복례의를 국립국악원 복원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복례의는 봉황이 오셨다는 뜻으로 이는 태평성대를 의미합니다. 세종대왕 실록 악보에 의하면 복례의의 악곡은 전인자, 진구호, 여민락, 취화평, 취풍령, 후인자, 태구호의 7곡의 모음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인자는 전주곡, 후인자는 후주곡으로 가사는 없으며 이 진구호는 복례의에서 춤이 시작할 때, 그리고 태구호는 춤이 마치고 끝날 때 무용수 등의 등퇴장을 이끄는 죽간자가 하는 구호로 한문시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백성과 함께 즐긴다는 뜻을 지닌 여민락은 용비어천가 1장에서 4장, 그리고 125장의 한문 가사를 노래하고요. 취화평은 용비어천가 1장에서 16장, 그리고 125장을, 취풍령은 용비어천가 1장에서 8장, 그리고 125장의 한글 가사를 노래합니다. 세종 31년에는 이 보태평, 정대업, 복례의 발상 등의 새로운 정한 정제를 이 종묘, 조회 그리고 연회에서 사용하기 위해 익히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후대에 이 복례의에 관한 기록은 많지 않은데요. 이 복례의는 에 관한 기록들은 200년이 지난 고종 30년 정제의 절차를 적은 정제무도 홀기에 그 기록이 전해집니다. 세종대 조선왕조의 무궁한 번영을 기원하며 제작되었던 복례의가 조선왕조의 다른 정제에 비해 많이 공연되지 않은 것은 복례의가 다분히 실험적이면서도 이념적인 작품이었기 때문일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이렇게 조선 후기까지 궁중으로 연주되었던 복례의는 정제와 그 반주 음악의 전통은 현재는 전해지지 않고 다만 문헌의 기록으로만 남아있을 뿐이며 국립국악원이 전통예술 공연 복원사업의 일환으로 재현되어졌습니다.
네, 이제 다음 중요한 한글날이 있는데요. 이 끝으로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과 그리고 이 음악의 훈민정음이라고 할 수 있는 정간보나 신학의 창제에 담긴 뜻을 함께 해석을 해본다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세종대왕이 만든 정간보는요, 이 세종 때의 음악을 500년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조선의 왕조의 정치적 초석이 되었고, 그리고 세종조에는 이러한 문화적 기반도 뿌리를 내렸던 시기가 바로 세종대왕 시대입니다.
네.
세종대의 업적 등은 현재적 관점으로 볼 때는 600년 전의 과학예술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세종대에 창제된 수많은 신학과 이 음가를 표시하기 가능한 유랑악보인 정간보의 등장은요, 중국과 일본의 기보법 역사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음악적인 사건이고, 이를 통해서 이러한 조선 세종대의 음악들을 기록하여서 후대에 남길 수 있는 길을 열어준 정간보의 창제는 훈민정음과 함께 세종대왕의 빛나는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백성과 함께 즐긴다는 뜻을 지닌 여민락을 비롯한 새로운 창작음악을 만들어낸 세종대왕의 참뜻은 새로운 글자를 창안해서 백성들을 널리 이롭게 한 한글 창제의 본뜻과 상통하는 한결같은 애민정신이 담겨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립국악원 강다겸 학예연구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